아, 니루, 아니루. 그렇게 근데 숨쉬기가 힘들지?
요즘 줌마 소리 들어서 교복 입으신 건가요?
그게 아니라 오늘 만우절이기 때문에 제가 만우절 특집으로 입은 거잖아요.
뭐야 임아니 오늘 착장? 교복 모임?
그게 너?
<laughs> 뇌피셜 임아니 오늘 섹시하다.
교복이 교복이지.
이 새끼 봐라.
만우절이라서 교복 입었는데 왜?
바로 뜰래?
뇌피셜 임... 발로란트. 야, 너 뜰래? 나 고수야. 뜰래? 와, 쟤 진짜 날 모르네. 너 내 셰리프 삼 킬 보면 말 안 돼.
라인업이 연구돼 있는 거라? Nice shot. Nice shot.
아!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 발려 진짜.
나중에 한다해.
뇌피셜 임아니는 못 보자.
임아니는 인간이가 아니에요.
아, 나 왜 이렇게 근데 숨쉬기가 힘들지? 나 숨쉬기가 힘들어. 아니 오늘 원래 이렇게 깻잎머리를 하려고 했다가 앞머리를, 깻잎머리 어때 얘들아? 깻잎머리 구려? 그랬다가 앞머리를 잘못 말려가지고 앞머리가 지금 난리가 났어. 아, 왜 이렇게 숨쉬기가 힘들지? 숨이 안 쉬어져. <laughs> 자꾸 하울거려서 미안합니다. 하, 어쨌든 됐어 됐어. 아니 누나 오늘 왜 이렇게 이뻐요? 삼십 대 같아 보여요. 참. 롯데월드 교복 입고 다니는 놀러온 아줌마? 왜 오, 오, 아니님 교복 입었네요. 오, 아니님 교복 뭐예요? 이런 반응이 왜 아냐? 냉정하게 어제 입은 당근이 더 이뻐요? 아, 웃겨. 야, 알았어. 내가 한번 찾아보고 올게. 이 교복은 어때? 그럼 이거까지는 어때? 폭삭 속았수다. 이렇게 하면 어때?
넉넉한 잠옷이 딱이네요. 줌마 스타일 임혜순의 엄마 임광예 여사.
공부만 했을 거 같으며.
그러면 고르세요.
뭐지?
교양챙겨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
꿀태는 보시자.
부셔. 이렇게 하고 뒤에 머리를 묶-, 뒤에 머리를 묶으면 단발인 척을 할 수가 있어. 포니테일 해주세요. 포니테일. 똥머리. 자, 포니테일. 오케이. 오늘 못생겼지? 나도 오늘 얼굴 별로 같아. 어.
아니에요 돌뼈님 오천 개 아니요.
<gasps> 와!
뭐야 수금하는 거야.
와! 와! 성공! 이거 교복 안 같아? 아까 교복이 더 이뻐? 뭐가 다른 거냐고요? 좀 다르죠? 좀 다르지? 알아? 이게 어때? 이게 더 이뻐? 너무 좁아. 그러면 여기에서 앞머리를 까면 어때?
하지마 이 개새끼야!
그래봤자 안녕수야보다 많아 보임. 체육복 있어? 체육복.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교복을, 교복을 입고, 아, 브라자가 너무 껴. 브라자. 이거를 넥타이를 하는 게 이뻐요? 안 하는 게 이뻐요? 한 게 이뻐요? 오케이. 오케이.
임아니 옷 뭔데? 와, 이제는 대가리에 총을 맞았네.
오,
썼으면 헤어와우만 채팅에 나올 텐데.
아니님 머리에 총을 맞은 거군요.
규이루.
잘 어울린다.
민규님 왜요? 같이 놀고 싶죠? 롯데월드 가고 싶죠? 나갔다고? 씨발 오늘 왜 왔어? 오늘 무슨 날이냐면 여러분 거짓말을 해도 되는 날이에요. 저도 거짓말을 했어요. 저 오늘. 방좀 바꿔야겠다. 십팔 살 고딩 방송 일 일차 부끄부끄. 오늘 아니면 나도 이렇게 못해. 한 번만 봐줘. 나 제가 내년에 수능 준비를 해야 돼서 스터디 방송 가자. 싫은데요? 공부 안 할 건데요? 저 수포자예요. 십팔 살 아들 있게 생겼는데 뭐지? 야!
Yeah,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. That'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. Hollywood perfect.